여러분, 만약 평화로운 해안가에서 무려 12년 동안 사람의 발목 부분만 발견된다면 믿겨지시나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 캐나다 서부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의 밴쿠버 섬과 미국 워싱턴주 인근 세일리시 해안에서 사람 발목이 잇따라 발견된 사건입니다. 첫 사건은 2007년 8월 20일 캐나다 제디디아 섬에서 보트를 타고 섬에 여행 온 가족이 발견한 것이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발견했을 당시 조사 결과 남성의 오른발이었으며 신발은 인도산 캠퍼스표 신발로 2003년에 주로 인도에서 팔리던 제품이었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8월 26일에 게브리울라 섬에서 인근 주민이 두 번째 발을 발견됐는데 이번에도 남성의 오른발이었으며 발견 당시 이미 부패가 많이 진행 중이었고 동물에 의해 훼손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는 모두가 단순한 사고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6개월 뒤 2008년 2월 8일 발데즈 섬에서 세 번째 발이 벌목공 2명에 의해 발견이 되었고 이번에도 또다시 남성의 오른발이었는데 여기서 문제는 이 장소가 첫 번째 사건이 일어난 제디디아 섬과 매우 가까웠기 때문에 주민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세 달 후인 5월 22일 리치몬드의 커클랜드 섬에서 네 번째 발이 발견되었는데 여성의 발이었죠. 그로부터 한 달도 지나지 않아 웨스트햄 섬에서 다섯 번째 발이 발견되었는데 왼쪽 발이 발견되었고 이 발목은 세 번째에 발견되었던 발과 동일 인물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사람들, 특히 인근 주민들은 불안해하였고 사건의 단서가 전혀 잡히지 않자 캐나다 연방경찰은 2008년 7월부터 경찰관, 법의학자, 해양학자를 모아 대대적인 수사를 벌였으나 9개월 동안 전혀 단서는 물론 사건 간의 연관성도 잡지 못해 점점 미궁으로 빠졌습니다. 경찰은 신원이라도 찾기 위해 300개에 달하는 실종자 기록과 모두 대조해봤으나 이 역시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죠. 결국 경찰은 신발 상표, 크기, 판매 지역 장소를 모두 공개를 하면서 제보를 받았고 수많은 제보가 들어왔으나 신빙성이 떨어지는 가설에 불과해 사건의 진전이 없었고 일이 점점 커지자 일부 사람들은 의도적인 발목 절단, 심지어는 연쇄살인까지 의심했지만 법의학자는 수중에서는 발목이 부패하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간다고 설명했죠. 그리고 발목은 꽤나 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부패되면서 발과 나머지 몸체가 분리되었을 것이란 게 전문가 의견이었습니다. 그렇게 여론은 여러가지 추측이 난무했는데 일부는 아시아에 발생한 쓰나미의 희생자의 발이 태평양을 건너 세일리시에까지 왔다는 추측을 하였고 그 이유는 실제로 일본에서 지진이나 쓰나미가 발생하고 나면 한참 후에 밴쿠버나 시애틀 등지에서 일본어가 적힌 축구공 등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었으므로 가능성이 있는 말이었죠. 이 추측에 의견이 달렸는데
하지만 그렇다면 그전까지 나타나지 않던 잘린 발들이 2007년 이후에서야 갑자기 나타나는 이유가 설명되지 않습니다. 쓰나미는 오래전부터 빈번하게 발생해왔기에 이 사건이 쓰나미의 여파라고 한다면 예전부터 해변가에서 잘린 발이 발견됐어야 맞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에서 발생한 물건이라면 태평양을 건넜을 텐데 해상 갑각류에 의해 살이 남아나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서로서로 추측만 하고 있을 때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8월 1일 미국 워싱턴주에서 신원 미상 6번째 발 발견되었고 그해 11월 11일에 강에서 강아지와 산책하던 아이에나라는 여성이 여성의 왼쪽 발을 발견하였죠.
DNA 검사 결과 이 발은 5월 22일 커클랜드 섬에서 발견된 오른쪽 발목과 동일 인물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이후 계속해서 2009년 10월 27일 트라이 앵글로드 인근 해변에서 신원미상의 오른발 발견이 되었고, 계속해서 2010년 8월 27일과 12월 5일, 2011년 8월 30일과 11월 4일, 2012년 1월 26일, 2014년 5월 6일, 2016년 2월 7일과 2월 12일, 2017년 12월 8일에 무려 10년이 넘도록 계속해서 발목이 발견되었고, 2018년 5월 12일에는 가브리올라 섬에서 발견되었는데 캐나다에서만 발견된 것으로 한정했을 때 14번째 잘린 발이라고 했었죠. 계속해서 2019년 1월 1일에 미국 워싱턴 주 에버렛의 제티섬에서 20번째 사람의 발이 발견되었고, 이번엔 첫 번째 신원이 공개가 되었는데 이 발의 주인은 2016년 2년간 실종 상태였던 안토니오 닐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렇게 사건이 워낙 유명해지다 보니 관종들이 설치기 시작했는데요. 이곳 저곳에서 가짜발까지 나오기 시작하였고 2008년 6월 18일, 즉 다섯 번째 사건이 일어난 지 이틀 만에 밴쿠버 아일랜드에서 발이 발견되었지만 알고 보니 그 발은 동물 발목뼈에 양말을 씌우고 신발은 신긴 가짜였습니다. 또 2011년 8월에도 해변가에 버려진 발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지만 이 역시 생고기를 뭉쳐서 발목처럼 꾸민 가짜였다고 하죠. 그렇게 이후 최초로 발견된 2007년부터 1년, 길게는 2년 간격으로 계속해서 발목이 나오면서 이 사건은 미스터리 사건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리고 확인된 발목은 2019년까지도 계속해서 발견되고 있다고 전해지죠. 여전히 알 수 없는 사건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추측은 계속되고 있었는데 한 사이트에서는 인근에서 투신한 사람들의 유해 중 일부라고 설명하며 다른 신발들과는 달리 운동화는 가볍기 때문에 부패 과정에서 물 위를 떠올랐다고 설명합니다. 실제로 2008년 5월과 11월 두 차례에 걸쳐 발견된 발은 4년 전인 2004년 캐나다의 뉴 웨스트 민스터시의 다리에서 투신한 여성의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었죠. 여러분은 어떤 추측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더욱더 흥미롭고 미스터리한 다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